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도쿄 여행 중에 있는데요. 그 도시에 맞춰서 스타일링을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도쿄에 온 기념으로 갸루 메이크업에 도전해봤는데요. 갸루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딱 하나를 꼬집어서 따라했다기보다는 해니식으로 해석해봤어요. 해니 갸루입니다. <laughs> 그냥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정도 선으로 맞춰봤거든요. 그렇게 과하지 않은데 또 눈은 엄청 커 보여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얼른 시작할게요. 시작! 아, 오늘도 스티치가 있습니다. 시작!
二人順番に待ち時間を利用する。
지금 6시 반 정도인데 제가 7시 반까지 준비를 해야 돼요. 1시간 만에 메이크업, 머리, 촬영까지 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스킨케어 빨리 하려면은 마스크팩이 진짜 최고거든요. 요즘 계속 쓰고 있는 tenxion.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잘 나오겠지? 이 시트가 엄청 부드럽고 얇아서 착 달라붙어요. 따가운 것도 없고 피부에 닿았을 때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은 디즈니랜드, 아니 디즈니 씨를 갑니다. 처음 가봐요. 저번에 갔을 때는 디즈니랜드만 가봤거든요. 오늘 디즈니 씨에 가니까 그 느낌에 맞춰서 예쁘게 꾸며보려고요. 팩을 하는 동안 저는 아침 묵상을 할 거예요. 팩을 떼어놨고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시킬게요. 이게 수분 에센스 느낌으로 촉촉해요. 그리고 무겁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무거운 마스크팩은 화장 밀리기 딱 좋거든요. 갑자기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남은 마스크팩을 다 두드려서 흡수시켜줘야 돼요. 날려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크림을 바를 건데 tenxion 크림. 저는 샘플을 가져왔어요. 꼭 이렇게 수분크림을 먼저 바릅니다. 수분크림을 먼저 발라서 속건조 한 번 더 채우고 전체적인 수분 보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보습크림을 건조한 곳에만 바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수분 잡혀있고 건조한 거 보습 확 잡혀있으니까 진짜 안 건조하게 오래가요. 진짜 이 방법 따라해보시면 절대 안 건조해요. 엄청 쫀쫀해졌죠? 그냥 마스크팩하고 크림만 발랐거든요. 이 tenxion 제품들은 제가 너무 잘 맞아서 마켓을 준비하고 있어요. 진짜 제가 잘 맞는 스킨케어가 별로 없는데 새롭게 찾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포마드, 또 최근에 알게 된 보습크림, 이 정도는 바를게요. 볼이랑 이마 조금! 이 제품은 원래 유명했거든요. 항상 올리브영 순위권에 있더라고요. 근데 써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에스트라 365 크림을 잘 쓰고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너무 지겹잖아요. 그래서 다른 제품도 찾아보고 있었는데 몇 번 실패했어요. 피부 엄청 뒤집어진 적 있잖아요. 제가 몇 주 전에. 아직도 회복 중에 있습니다. 보습크림 잘못 써서 엄청 피부 뒤집어졌었는데 와, 이거는 잘 맞아요. 근데 이게 성분 중에 미네랄 오일이 있는데 처음에는 약간 미네랄 오일에 대한 편견이 있어서 안 썼거든요. 근데 나쁘게만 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성분이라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잖아요. 사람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어도 안 맞는 사람은 알러지 반응 올라오고, 근데 이게 너무 저한테 잘 맞는 거예요. 약간 너무 천연 성분을 썼을 때 여드름 많이 올라오는 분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짱짱하게 보습이 됐어요. 피부 진짜 쫀득하죠. 그리고 선크림. 아, 이것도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최근에 좋은 제품들을 많이 찾았어요. 어바웃톤 선세럼 베이스. 아, 이거 일단 흔들라 그랬어. 일단 크기가 작아서 여행용으로 너무 좋고요. 아, 공기청정기 소리 너무 시끄럽나? 너무 시끄러울까봐 껐어요. 이게 선세럼 베이스잖아요. 진짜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 너무 좋은 선크림이에요. 되게 가볍고 많이 안 끈적거려요. 발림성 너무 좋아요. 진짜 가볍고 수분감으로 확 발려요. 흡수력이 너무 좋아. 진짜 끈적이고 피부에서 겉도는 느낌이 없어서 너무 제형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라놀린 크림. 늘 저와 함께하는 라놀린 크림. 영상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절대 광고 아니고요. 진짜 <laughs> 제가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눈 밑에 진짜 소량만 조금 발라주는 거예요. 여기 잔주름도 예방하고 다크서클 커버하면 건조하잖아요. 보습을 짱짱하게 해주는 거죠. 이거 남편도 발라보라고 했는데 입술에 남편도 반한 제품이에요. 진짜 보습력이 좋다고 바세린보다 더 좋다고 하루 종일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유두 크림이라고 나오거든요. 수유하고 바르는 크림으로 유명해요. 그 크림이 맞습니다. 이거 그냥 온몸에 바르면 돼요. 애기한테도 바를 수 있어요. 아, 스킨케어 아주 잘했고요. 아, 너무 지금 어둡거든요? 또 여행 오면 조명이 온전치가 않잖아요. 이럴 때는 자연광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연광만큼 정직한 조명이 없거든요. 화장실 조명은 호텔마다 너무 다르기도 하고 노란빛이 센 화장실 조명은 피부가 보정된 것처럼 보여서 믿으시면 안 돼요. 색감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최대한 자연광에서 해주시고, 저는 지금 자연광 앞인데 지금 해가 아직 덜 떠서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제가 미니 조명을 갖고 왔는데 촬영용 조명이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너무 밝아요. 잘 보이나? 이걸 켜고 해볼게요. 이게 좀 너무 피부가 잡티가 잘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껐는데 일단 너무 안 보여서 켜고 할게요. 이번 여행에도 화장품은 여기에 담았고요. 브랜드는 압축돼서 너무 좋아요. 일단 미니 쿠션. 샘플로 받은 걸 쓸 거예요. 5휘 70D 19호.
이렇게 부러졌어요. 오늘 해니의 해석으로 푼 갸루 메이크업인데 피부톤을 밝게 하려고요. 확 화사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제 피부톤보다 밝은 걸 준비했고요. 제가 원래 여행 메이크업 때 브러쉬도 덜 가져오고 간소화하는데 그러면 너무 완성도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 너무 불편해서 이번엔 좀 챙겼어요. 브랜드는 파우치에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많이 챙겼는데도 괜찮더라고요. 압축이 되니까. 아, 이게 부러져서 너무 불편하다. 퍼프는 귀여운 하츄핑 콜라보. 아, 진짜 퀵 메이크업 해야 되거든요? 시간이 없어요. 부위별로 찍어주고 바를게요. 아, 너무 안 보이나? 그냥 꺼볼까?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더 사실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오휘 쿠션 좋더라고요. 촉촉하고 커버력도 괜찮고. 막 그렇게 끈적이면서 광도 많이 돌고 과하게 촉촉한 그런 제품도 아니에요. 피부 위에서 가벼워서 좋더라고요. 코는 지금 안 발랐거든요. 이 프라이머도 써보고 있어요. 프라이머를 막 많이 쓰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저의 왕 모공들을 커버하려고 이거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이걸 사서 써보고 있는데 오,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괜찮아요. 저는 모공 브러쉬나 아니면 스파츌라로 바르거든요. 그게 더 깊숙이 모공을 채워줘요. 쓸어서 발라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프라이머로 모공을 다 채워준 날은 클렌징도 꼼꼼하게 해요. 클렌징 기기 쓰고 여행에서는 잃어버릴까봐 안 가져왔거든요. 여기를 아이 리무버로 클렌징해요. 진짜 잘 지워져요. 아이 리무버가 파운데이션 제일 잘 지워져요. 스파츌라로 모공을 긁어내는 거죠. 속에 다 채워지라고. 아, 안 되겠다. 너무 어두워서 제가 너무 안 보여요. 얼굴이. 너무 어두운 데서 화장하면 커버도 잘 안 되고 색감도 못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가볍게 정리해줍니다. 디즈니랜드 오픈런으로도 많이 가시더라고요. 아, 저는 불가능. 너무 피곤해요. 어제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비행기를 탔기 때문에 오픈런하면 아플 것 같아서 <laughs> 포기. 이렇게 프라이머를 바르고 조금 말려야 돼요. 말리는 동안 다른 부위 베이스를 할게요. 쿠션에 조금만 더 붙여서 얇게 한 겹 더 바를게요. 저는 여행에서는 베이스를 약간 도톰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두껍게는 안 하지만 바른 듯 안 바른 듯 하지 않고 평소보다는 약간 더 두께감 있게 해줘요. 왜냐면 자외선 때문에. 저는 여행지에서도 늘 선캡을 쓰고 다니지만 사진 찍을 때는 선캡을 벗잖아요. 그때 타지 말라고 이렇게 자외선 차단질 수 있는 베이스 제품들을 두께감 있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선크림만 발라도 차단은 되지만 선크림은 지워질 수 있거든요, 유분에. 근데 이런 베이스 메이크업은 유분에도 안 지워지니까 훨씬 오래가고 하루 종일 자외선 차단을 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에 의존을 하는 편이에요, 자외선 차단을.
그리고 잡티 커버 이런 건 꼼꼼하게 하지 않아요. 일단 피곤하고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잡티 그냥 포토샵 하면 되니까 전체적인 톤을 잘 맞춰줘야 돼요. 붉은기 꺼진 부위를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 그거는 진짜 사진빨을 좌우하는 요소거든요. 코는 안 발랐잖아요. 코에는 이제 컨실러만 바를게요. 컨실러가 커버력이 좋으니까. 아, 이거 티르티르 컨실러 좋아요. 이쪽은 스틱 타입이고 아래는 리퀴드 타입이어서 여행지에서 들고 오기 너무 좋더라고요. 리퀴드 타입을 묻혀서 이게 쿠션보다 커버력이 좋으니까 그냥 코에 얇게 한 번만 바르기 좋아요. 프라이머 바른 다음에는 살살 발라야 돼요. 안 그러면 프라이머가 밀려 나오니까. 일단은 톡톡 두드려서 발라보시고 그래도 모공이 뽕뽕뽕 올라오면 살짝 쓸어주세요. 한 두 번 정도 쓸어주고 두드리고 조금 쓸어주고 바로 두드리고 이걸 반복하면 모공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져왔어요. 이거 모공 채워줄 때 스팟 커버할 때 좋거든요. 원래 컨실러 브러쉬들 다 놓고 다니는데 여행 다닐 때 너무 불편해서 그냥 들고 왔어요. 브러쉬로 약하게 쓸어준 다음에 퍼프로 두드리면 돼요. 그리고 이 스틱 타입 살짝 붙여서 리퀴드 컨실러랑 섞고 코 옆에 붉은기를 커버할게요. 아, 시간 없어서 화장 빨리 해야 되는데 이 디테일을 놓칠 수가 없어. 아주 잘 가려졌어요. 그리고 이거 그대로 다크서클도 바를게요. 약간 두드리면서. 그 다음에 화이트 컨실러도 가져왔어요. 제가 워낙 얼굴에 굴곡이 많고 꺼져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하이라이팅을 할게요. 밝은 호수를 가져왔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로 하는 거예요. 화이트 컬러로 꺼진 부분을 다 발라서 하이라이팅을 할게요. 여행에서 메이크업을 대충 하고 싶어도 사진을 너무 많이 찍잖아요. 사진 잘 나오려면 어쩔 수 없어. 메이크업 대충 할 수가 없더라고요. 조금 더 속도를 내보자. 빨리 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인생샷 건져야 되니까 하이라이팅 포기할 수 없어요. 팔자주름 꺼진 것도 채워주는 거죠. 여기 사진에서 더 잘 보여요. 채워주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얼굴이 꺼지잖아요. 근데 이게 좀 얼굴에 분위기가 생겨가는 것 같아요. 이 볼꺼짐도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땅콩형 스트레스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고급스럽지 않나요? 예뻐요. 매끈한 얼굴형도 예쁘고 꺼진 얼굴형도 예쁘고 다 예뻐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 이 얼굴로 스트레스 받는 순간 끝이 없어요. 하나가 스트레스면 나머지도 다 마음에 안 들고 근데 하나를 마음에 들어하면 다 마음에 들게 돼요. 그냥 이렇게 메이크업으로 보완하면 되니까 오늘같이 좀 러블리한 메이크업 할 때는 꺼진 거를 채워줍니다. 너무 꺼져 있으면 또 느낌이 안 맞으니까. 이 티르티르 컨실러에 이거에 화이트 컨실러 두 가지를 섞어서 이렇게 밝은 컨실러를 만들고 눈밑고랑을 채워줄게요. 이거 필리밀리 언더 브러쉬 5호거든요. 아이 브러쉬 세트에 있는 브러쉬인데 베이스 할 때 눈밑고랑이랑 작은 스팟 커버할 때 진짜 편해요. 크기랑 모양이 딱 맞아요. 이 브러쉬 있으시다면 꼭 저처럼 베이스에 사용해보세요. 진짜 편해요.
스팟도 커버할게요. 대충 커버를 하고 그다음에 목 톤업 이크. 안돼! 옷을 묻으면 안 되는데. 아! 저는 목 톤업은 무조건 자외선 차단지수 높은 거 발라요. 자외선 차단하면서 톤업도 하고 요즘에는 톤업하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제 피부톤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오늘 컨셉은 밝은 피부톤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목 톤업도 많이 되는 하늘색을 바르고 있어요. 목 뒤까지 꼼꼼하게. 와, 목만 밝은 것 같은데? 안돼! 퍼프가 떨어졌어. 이제 블러셔 디어에이 망고 소르베. 제가 원래는 화장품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크림 블러셔 안 가지고 오고 립 제품을 하거든요. 여러분도 그냥 틴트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번 여행에 틴트를 엄청 글로시한 것만 가져왔거든요. 너무 글로시한 거 치크로 하면 요철도 부각되고 끈적끈적거려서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러셔 따로 챙긴 거예요. 블러셔를 좀 위쪽으로 그리고 앞볼에 강하게 넣어볼 거예요. 콧등까지 연결을 해봤어요. 2AN이 색조 너무 예쁘게 잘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밝기 조절, 채도 조절이 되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많이, 이거 조금. 그리고 여러분 숙소에서 메이크업 할 때 세팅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수건 위에 휴지 깔고, 수건에 화장품 묻으면 절대 안 되니까 수건 위에 휴지 깔고 이렇게 브러쉬는 밑에 일렬로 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파우치 놓고 메이크업 해보세요. 그 메이크업도 세팅법이 따로 있거든요. 물론 사람마다 달라요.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건 위에 휴지 깔고 브러쉬 위에 올려놓고 메이크업 하면은 막 이렇게 중구난방 되지도 않고, 그리고 브러쉬에 제품을 묻히고 바로 바르는 게 아니라 휴지에서 이렇게 눌러줘서 양 조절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얼굴에 묻혀야 텁텁하게 올라가지도 않고 너무 진하게 안 되고 딱 잘 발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휴지 깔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저는 호텔에 와서 밤마다 꼭 빨아요. 한 번 쓰고 꼭 빨아요. 원래 귀찮아서 안 빨고 그냥 3박 4일 내내 쓴 적도 있거든요. 다래끼가 나요. 아, 다래끼 잘 나는 분들, 트러블 잘 나는 분들 꼭 한 번 쓰고 빨아야 돼요. 그거 너무 힘들다 그러면 컨실러 묻혔던 베이스 제품이라도 한 번 쓰고 꼭 빠는 게 좋아요. 그것도 힘들다 그럼 물티슈로라도, 소독 물티슈로라도 꼭 닦아주세요. 블러셔를 강하게 넣었고 그다음에 파우더인데 파우더도 밝은 걸 가져왔어요. 이거 샘플로 나오는 미니 파우더거든요. 진짜 귀여워요. 이런 파우더는 꼭 퍼프나 아니면 휴지를 접어서 안에 넣고 잘 닫아서 여행지에 들고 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잘 부셔지거든요. 완충제가 있어야 돼요. 이건 안 쓸 거고 브러쉬로 할 거예요. 이 필리밀리에서 되게 작은 미니 사이즈 브러쉬 부드럽고 퀄리티 괜찮더라고요. 피부가 뽀얀 느낌을 줄 거예요. 뽀송하게 해줄게요.
파우더를 한 다음에 코 shading은 아멜리 제품. 외곽 shading 안 할 거예요. 들고 오기도 귀찮고 하는 것도 귀찮아서 한 가지라도 줄이기 위해서 외곽 shading 포기. 코 shading은 절대 놓칠 수 없어요. 코 shading은 보정도 잘 안 되고 이거 single shadow 코 shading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이거 하나 갖고 오기 너무 좋아서 톡톡톡톡 두드리기만 하면서 바를게요. 이 브러쉬가 약간 단단해서 두드리면서 발라야 얼룩지지 않아요. 약간 인형 같은 이목구비를 위해서 shading을 좀 강하게 들어갑니다. 코끝 모양도 확실하게 잡아줄게요. 그냥 도장 찍듯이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기만 하면 돼서 쉬워요. 없던 코가 완전 생겼죠? 코 밑에, 입술 위에, 입술 밑에. 이제 눈썹을 얼른 그려줄게요. ash brown으로. 눈썹이 중요한데요. 얇아야 돼요. 일본 옛날 느낌? 엄청 얇은 눈썹으로 만들 거예요. 얇게 하려면 눈썹을 약간 뭉쳐줘야 돼요. 이렇게 퍼져 있으면 좀 두꺼워지거든요. 얇게 뭉쳐야 되는데 면봉으로 눈썹을 좀 뭉쳐줄게요. 제가 평소에 그리는 것과 완전 다르게 그냥 이렇게 선 느낌으로 얇게만 그릴게요. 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얇게 됐어. eye primer도 가져왔어요. 눈화장 번지면 안 되니까. 컨실러 같은 컬러예요. 이 눈이 칙칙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커버를 하는 거죠. 베이스를 깔아주고 섀도우는 핑크 블러셔에 맞는 로지빛 예쁘죠 이거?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필리밀리 eye brush 세트로 일단 베이스 컬러. 베이스 얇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재밌다. <laughs> 브러쉬 2번 브러쉬로 2번, 3번 섀도우를 묻혀서 이거 진짜 여행지에서 딱이다. 필요한 컬러 다 있고 크기도 작아서 진짜 괜찮은데요? 오늘 눈을 엄청 내릴 거거든요. 눈매를. 이렇게 눈매가 내려가게 인위적으로 내려서 바를 거예요. 너무 많이 뺐나? 좀 지워야겠다. 저도 지금 메이크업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안 해봤기 때문에 머릿속에만 있어요. 이렇게 아이홀 모양 따라서 앞쪽에 이런 모양으로 음영을 넣을게요. 그리고 under 뒤쪽에도 뒤를 약간 막아주듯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칠했고요. 팔 위쪽을 다 발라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4번 컬러를 묻혀서 브러쉬는 3번 브러쉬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약간 도톰하게 그릴 거거든요. 오늘 그냥 늦으면 늦은 대로 해야겠어. 너무 계획에 쪼들리다 보면 여행이 즐겁지가 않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고 그렇지만 또 너무 여유 부리진 않을 거예요. 빨리 가야 되니까 눈매를 확 내려서 좀 길게 뺄게요. 똑같이 under도 under 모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밑에 약간 공간을 만들 거거든요. 눈동자 끝부분부터 이렇게 일단 칠해요. 속눈썹 가까이. 그 다음에 약간 공간을 만들면서 이어줄게요. 옛날 얼짱 화장처럼? 근데 그게 너무 과하진 않게 할게요. 저도 약간 처음 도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너무 과하진 않게 할 거예요. 이렇게. 오, 근데 눈이 되게 밑으로 확 커 보인다. 메이크업을 따로 참고하는 건 없고 여러 가지 사진들을 많이 봤다가 조합해서 그냥 제 머릿속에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라인. 아이라인 릴리바이레드 애쉬 브라운. 이 아이라이너 액이 샜어요. 오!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울게요. 눈꼬리도 똑같이 길게 빼요. 아래로. 면봉을 눌러서 수정. 언더도 진짜 조금만 살짝, 그리고 브러쉬로 블렌딩. 여기가 뚝 끊겨 보이면 너무 어색하니까 이 섀도우 앞을 살짝 얇게 연결하는 거죠. 뷰러. 부분 뷰러만 가져왔어요. 부피도 줄이고 부분 뷰러로 다 하면 컬링이 더 잘 돼요. 부분 뷰러로 하면 결이 약간 엉킬 수 있으니까 손가락으로라도 이렇게 꼭 풀어주세요. 이건 더 진하게 나오는 그레이 컬러의 라이너인데요. 이걸로 점막을 채울게요. 점막은 금방 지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지워지고 발색이 잘 되는 걸로 쓰셔야 돼요. 눈꼬리도 조금 더 진하게. 속눈썹 필리밀리 <laughs> 퓨어 데일리 11mm 약간 브라운 컬러거든요. 근데 브라운 컬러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왜 브라운 컬러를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블랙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왜 브라운을 가져온 거야? 속눈썹도 이 눈꼬리 쪽에 붙여서 더 내려가 보이도록 눈꼬리 쪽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 바로 옆에 하나 더 붙여요. 눈꼬리 쪽에 하나만 붙이면 되게 어색해 보이는데 바로 옆에 두세 개 계속 연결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여요. 11mm로 해서 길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너무 속눈썹이 올라오지 않게 약간 내려줄게요. 근데 아이돌 분들도 약간 갸루 메이크업에 비슷한 그런 스타일이 조금 보여요. 도인 메이크업도 그렇고 갸루 메이크업도 그렇고 한국식 메이크업이랑 섞이는 느낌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메이크업이 다양해져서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브러쉬 밤마다 호텔에서 꼭 빤다 그랬잖아요. 그냥 핸드 워시 비누로 빨면 돼요. 전 그냥 호텔에 있는 걸로 빨거든요. 섀도우 타입 썼던 브러쉬는 되게 잘 빨리고요. 아무거나 해도 잘 빨리고 컨실러, 파운데이션 묻었던 브러쉬는 잘 안 빨리긴 하는데 브러쉬 클렌저로 하면 잘 지워지거든요. 근데 여행지에 들고 오기가 힘드니까 그냥 핸드 워시로 비누로 빨아요. 그리고 퍼프는 엄청 낡은 거 버릴 만한 걸 들고 와서 버리든가 아니면 그런 게 없다 그러면 그냥 퍼프도 핸드 워시로 쪼물쪼물해서 빨아요. 이렇게 끝이 길게 붙였어요. 삐아의 이거 몇 호야? 8호 엔젤. 펄이 이렇게 있는 걸로 바르면 굳는 아이라이너예요. 이게 애교살에 딱 밀착이 되니까 애교살 섀도우가 지속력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펄을 먼저 바릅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다. 그 일본 스티커 사진 찍으면 보정되는 그런 메이크업 느낌. 듀 베이지. 브러쉬도 묻혀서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완전 하이티시한 걸 가지고 왔거든요. 3호 밝은 거를 눈 앞머리에 이렇게 발라주는 거죠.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네? 되게 진하게 발랐는데. 애교살 앞에도 살짝 연결? 눈 되게 커 보인다. 근데 이게 뒤쪽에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서 눈 사이가 약간 멀어 보이거든요? 앞트임을 해야 돼. 아이라이너 컬러 붙여서 눈에 구멍 있잖아요. 여기를 근접하게 칠해주는 거예요. 이거 앞트임 안 하면 안 되는 메이크업이네. 눈 구멍에 완전 근접하게 1mm 정도만 벗어나서 칠해도 앞트임이 이렇게 많이 되거든요. 처음부터 2mm 정도로 칠하면 안 돼요. 진짜 1mm 칠한다 생각으로 조금만 칠해야 자연스러워요. 멀리서 보면서 조금 더 하고 싶으면 조금 더 칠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칠해야 돼요. 위쪽으로 올려줘야 돼요. 약간 번지게. 그래야 아래 떴을 때도 자연스러워요. 위로 올라오게. 더 눈 사이가 좁아지기 위해서 음영 넣었던 브러쉬 2번으로 3번 컬러를 붙여서 하이라이터 칠했잖아요. 하이라이터 앞쪽에 브러쉬를 세워서 음영을 C자 모양으로 칠하는 거죠. 너무 많이 칠했네. 이게 뭐야. <laughs> 이럴 때는 면봉을 살살 문질러요. 약간 걷어져. 아, 좀 진한 것 같다. 아니 몰라. 시간도 없는데 그냥 할게요. 이게 눈이 커질 수밖에 없는 메이크업이네. 뒤로 늘리고 또 앞으로 좁히니까. 코 마스카라 블랙 컬러예요. 이게 잘 안 번져요. 그래서 이걸 들고 왔습니다. 그다음에 언더 마스카라. 저는 숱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언더 속눈썹도 붙일 거예요. 띄엄띄엄 붙이는 거죠.
맨 뒤에는 밑에 음영을 칠했잖아요. 그 음영 칠한 쪽에 밑으로 가게. 굉장히 재밌는 메이크업이구만. 아까 블러셔가 과해 보였는데 눈을 진하게 하니까 블러셔가 별로 안 진해. 진한 쪽을 위주로 묻혀서 조금만 톡톡. 그다음 하이라이터. 브러쉬가 많이 없어서 이 베이스 묻혔던 브러쉬에 묻혀서 저 세잔느 하이라이터 되게 좋아요. 입술선 이 정도만. 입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누디 로즈. 립 라인을 그리고 오버립으로 오동통해 보이게. 컬러 진짜 예쁘죠 이거. 누디한 립 연출할 때 이 립 라이너가 컬러가 진짜 좋아요. 연한 핑크 이런 컬러 진짜 예쁘죠? 피오니 볼. 글씨가 너무 작아. 그렇지. 이렇게 연해야 될 것 같아. 투명한 느낌. 조금 더 광택을 줄까? 여기서 사실 만족해도 되는데 이것도 발라보려고요. 라네즈. 이게 광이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는 스트로베리 스프링클. 조금 가운데만. 엄청 고광택이죠. 그리고 제가 머리를 딴 이유는 이러고 잤거든요. 이렇게 파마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디스코 타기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디스코 타기를 쭉 하면 돼요. 이렇게. 여행지 와서 고데기 하기 힘드니까 이 방법 진짜 좋아요. 머리를 감고 한 90% 말린 다음에 하면 돼요. 이렇게 탱글탱글한 컬이 나옵니다. 컬 되게 잘 나왔죠? 이렇게 하고 그냥 이 정수리랑 헤어라인 쪽만 고데기 살짝 해주면 돼요. 렌즈를 꼈어요. 렌즈가 뭐냐면 데메테르 애쉬 브라운. 솔직히 이 메이크업은 렌즈를 껴야 돼요. 왜냐면 눈을 너무 확장하기 때문에 흰자가 더 넓어 보여요. 옷을 갈아입을게요. 아 맞다. 저 이거 잠옷 자랑하고 싶어요. 제가 호메오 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잠옷을 장만했는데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바지도 괜찮죠 이거? 바지가 안 보여. <laughs> 이 바지예요. 아, 여기서 보면 되나? 제가 추위를 엄청 잘 타요. 치마를 입었는데 스타킹을 두 개나 신었어요. 이게 살이 비치는 얇은 스타킹이 아니거든요. 이게 두꺼운 살구색 스타킹인데 이거를 두 개나 신었습니다. 스타일은 좀 구겨질 수 있지만 추운 것보단 나으니까. 안에는 컴포트랩 아주 따뜻한 민소매를 입고 그다음에 기모 긴팔 티셔츠를 입고 그 위에 맨투맨 아우터는 굿니스에서 산 빈티지 제품이에요. 그리고 모자, 이거는 오호스 제품. 이것도 빈티지로 산 거. 굉장히 옷이 난해한데 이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코디를 이렇게 해봤어요. 풍성한 프릴 치마에 요 난해한 모자까지. 이러고 도쿄 돌아다니면 좀 도쿄 분위기에 어울리지 않을까요? 이 치마는 빈티지로 산 거고 이것도 빈티지로 산 거예요. 이거 어디 거지? 폴로 제품. 이것도 빈티지로 샀고요. 이 모자도 빈티지로 샀어요. 다 빈티지예요. <laughs> 제가 빈티지 쇼핑을 많이 하거든요. 환경 문제도 있고 더 레어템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코디 끝!
地球のリビングからお送りする。
뭔가 과한 듯 하면서 또 그렇게 과하지 않거든요? 갸루 느낌도 나면서 또 완전한 갸루 메이크업 같지도 않고 한국식 스타일도 보이면서 또 일본 느낌도 나고 묘한 그런 느낌이네요. 이거 그냥 일상에서 해도 되겠다. 눈이 진짜 커 보여요. 완전 포토샵 메이크업이에요. 포토샵 메이크업. 아 맞다. 제가 어제 디즈니 스토어를 갔거든요. 여러 가지 스티치 애기들을 샀는데 진짜 귀여운 스티치가 있거든요. 이거 <laughs> 너무 귀엽죠? 세상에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 진짜 귀엽지 않나요? 와, 이 배 볼록 튀어나온 거. 세안밴드도 사고 여러 가지 샀는데 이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랑 닮았죠? 넓적한 얼굴, 짧은 얼굴 길이, 큰 눈, 크고 동그란 코, 그다음에 쫙 찢어진 입. 진짜 저랑 닮았어요. 나중에 스티치 메이크업 해야 되나? <laughs> 진짜 닮았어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몇 시야? 제가 진짜 8시에 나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40분이나 늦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뭐 여행이 이럴 때가 있는 거죠. 뭐 늘 계획대로 되지 않는 거니까 저는 그냥 조식 여유롭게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저의 도쿄 메이크업 도전 잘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 나라 무드에 맞춰서 메이크업 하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いるのは一人か二人。順番に待ち時間を利用する。犬はベラン。